네, 오늘 어, 이사야서 사십 장 말씀을 가지고 좀, 어, 좀 같이 기도할 제목들을 얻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으로 좀 준비를 했는데요. 성경에서 가장 좀 보물과 같은 성경 말씀을 좀 꼽으라고 한다면 사실 셀 수 없이 많은데 어, 이 말씀이 없었으면 어떡할 뻔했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들게 하는 말씀이 대표적으로 이사야서 사십 장 이후에 나오는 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어, 이 이사야서 사십 장부터 원래 삼십구 장까지는 이런 분위기가 아닌데 어, 이사야서 사십 장부터 정말 분위기가 반전되면서 어, 위로의 말씀을 하나님께서 이제 위로의 말씀을 내 백성에게 하시는 위로의 말씀을 이렇게 막 주시는 그런 말씀이죠. 제 개인적으로도 정말 어려울 때, 정말 힘들 때 이 말씀을 읽으면서 참 그런, 그런, 그런 경험이 있고 위로를 받은 경험이 있고, 또 저희 집안, 어, 가족들 중에 정신적으로 정말 우울함에 깊이 빠져서, 어, 정말 헤-, 헤어나기 어려운 그런 침잠해 있는 그 우울 속에서, 어, 이 말씀을 좀 되뇌이면서 다시 위로를 얻고, 어, 다시 소망을 얻었던 그런 이제 그런 경험도, 어, 있습니다. 왜 이 말씀이 이렇게 강력할까? 여러분 읽으시면서도 와, 이거 좀 다른 말씀들이랑 약간 다른데? 뭐 이런 느낌이 좀 드셨으리라 생각이 드는데요. 왜 이 말씀이 이렇게 강력할까 생각을 해보면요. 일단 이 이사야서 사십 장 이후의 말씀들은 이제 하나님께서 이렇게 변화구가 아니라 직구를 던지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약간 트위스트 해가지고 어, 니네 사실은 알고 있었지? 이런 느낌이 아니라 이렇게 몰라? 하면서 이렇게 직구를 이제 던지시는 그런 말씀이죠. 사십 장 일 절을 보시면, 어, 오늘 읽은 말씀의 제일 첫 절 사십 장 일 절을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너희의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어, 하나님의 명령이죠. 어, 위로하라, 서로 서로를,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을 위로하라. 나중에 이제 바울 사도가 고린도 후서에서 어, 고린도 교회에게 분명하게 이제 말씀을 하죠. 우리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시냐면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다. 고린도 후서 일 장, 어, 삼 절에 나옵니다. 우리 하나님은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다. 이런 말들이 어디서 나왔겠어요? 이런 말들이 바울이 어디를 근거로 이렇게 했겠어요? 어, 하나님께서 친히, 어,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이게 듣기 좋으라고 하는 말이 아니라는 거죠. 어, 우리 하나님이 위로의 하나님이신 이유는 어, 이 하나님께서 내 백성을 위로하라라고 직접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렇죠. 그것도 선지자의 입을 통해서 주어지는 모든 하나님의 말씀들이 다 힘이 있고 다 동일한 능력이 있지만 이사야 사십 장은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어, 이 이사야 선지자가 어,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들었는데 너에게 이렇게 전한다 이런 느낌이 아니고, 자, 내가 있는 그대로 전한다. 하나님이 뭐라고 하셨냐면 너희는 내 백성을 위로하라. 아주 그냥 어, 이렇게 direct quotation을 한 거죠. 아주 직접 인용을 한 거죠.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을, 내가 토시 하나도 안 빼놓고 그대로 너에게 전하겠다. 그러니까 저 하늘에서 이 말씀을 읽을 때마다 어, 저 하늘에서 내 심령에 아주 그냥 직접 번개가 치는 것처럼 어, 직접 꽂히는 말씀처럼 느껴지기도 하고, 뭐 좀 귀에다 대고 하나님께서 <laughs> 하도 못 알아들으니까 <laughs> 귀에다 대고 어, 내가 내 백성을 위로하겠다, 뭐 이런 어, 느낌을 주는 그런 말씀입니다. 저는 어, 저는요 좀 그런 경험이 많습니다. 이제 아침에 새벽 기도하고 하, 이제 정말 기도하면서 은혜를 많이 받아가지고 이제 하루를 딱 시작하면요, 어, 시작부터가 꼬여요. <laughs> 시작부터가 뭔가 이게 일이 잘 안 풀리기도 하고, 어, 이번 주에 이제 좀 우리 성도님 중에 그런 일도 있었어요. 새벽 기도 오셨다가 어, 기도 잘하고 가는 길에 타이어 펑크 나가지고 <laughs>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어, 막 어쩔 줄 모르고 패닉이 왔던, 뭐 정말 은혜 받고 하루를 출발했는데 어, 저녁에 되면은 몸과 마음이 다 상해가지고 <laughs> 완전히 녹초가 돼가지고 이렇게 집에 정말 기어서 들어가는 뭐 이럴 때가 많죠, 많죠. 여러분, 남편들이 왜 그렇게 아내 보고 인정을 해달라고 하겠습니까? <laughs> 왜 그렇게 남편들이 아내한테 아, 나 좀 인정 좀 해줘, 왜 그러겠어요? 위로가 필요해서 <laughs> 그래요. 위로가 필요해서. 그죠? 아니에요? <laughs> 여러분, 아내가 남편 보고 왜 그렇게 안아달라 그러고 왜 그렇게 사랑해달라고 하겠어요? 안 그래요? <laughs> 저희 집만 그러나 보다. 왜 그러겠어요? 왜냐하면 남녀를 막론하고 우리 인생이 본질적으로 위로가 필요한 인생이라서 그래요. 아침에 은혜를 받았다 하더라도 참 하루를 살다 보면 또 정신없이 살다 보면 우리가 본질적으로 위로가 필요한 사람들이구나라는 것을 서로서로가 느끼게 되죠. 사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도 근본적으로 위로가 필요한 사람들, 사실은 어, 창조주의 위로가 필요한 저와 여러분을 위로하시기 위해서 오신 거죠. 예수님이 오신 이유는 우리를 위로하기 위해서 오신 겁니다.
지금 여러분 이 자리에 앉아있는 이 순간에도 나는 그, 그렇게 위로는 필요하지 않은데 뭐 이렇게 말씀하신다면요, 글쎄요, 둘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어, 위로가 필요 없을 정도로 나 스스로 정말 잘하고 있다라고 어, 그렇게 스스로 어, 아주 목이 곧아서 <laughs> 교만하게 살아가고 계신다든지, 또는 사실 절대적으로 위로가 필요한데 그동안 어디에서도 어, 제대로 된 위로를 내가 한 번도 만나보지 못해서 아주 나를 꽁꽁 싸매고 난 위로가 필요 없어, 어, 위로가 필요 없어 이렇게 좀 삐져 있든지. 어. 이사야 선지자가 활동한 이, 이 시대, 이 이스라엘과 유다 왕국 시대에는 어, 지금과 마찬가지로 그때도 역사의 크고 작은 일들이 계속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어, 그 가운데 어, 이스라엘을 택하셨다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유다 백성들은 도대체 어디에 위로가 있는 겁니까? 도대체 뭐가 위로입니까? 라를, 라, 라는 부분을 계속 끊임없이 고민하며 살았을 겁니다. 선한 왕이 나오기도 하고 갑자기 또 악한 왕이 나오기도 하고 어, 뭐 오래 통치할 것 같아 보이다가도 막 이, 삼 년 만에, 이, 삼 년 만에 어, 또 이렇게 왕국이 바뀌기도 하고, 밑에는 이, 이집트가 있고 어, 위에는 앗수르가 있고, 바벨론은 저 멀리서 우리나라랑 상관없는 줄 알았더니 또 계속해서 스물스물 뭔가 영향력을 끼치고 있고, 국제정세는 어떻게 변할지 모르고, 모세 때는 막 하나님께서 막 나타나셔가지고 막 바로바로 막 즉각 즉각 이렇게 뭔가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막 보이셨었는데 지금은 잘 모르겠고, 아 그리고 세상이 악하다는 가장 큰, 큰 증거가 뭐냐 하면 의인들이 억울하게 고난당하는 거잖아요. 시대를 보니까 참 의인들이 막 억울하게 고난을 당하기도 하고, 도대체 이런 시대에 하나님은 어디 계시는가? 뭐 하고 계시는가? 오늘 이십칠 절이 그런 말이죠. 오늘 본문의 이십칠 절이 딱 그런 말이에요. 야곱아 어찌하여 네가 말하며 이스라엘아 네가 이르기를 내 길은 여호와께 숨겨졌다. 내 송사는 내 하나님에게서 벗어났다. 이, 이게 이 말이죠. 하나님, 내가 감히 하나님이 없다는 말은 못하겠는데요. 근데 적어도 나는 지금 하나님 관심이 없죠. 나는 지금 벗어나 있죠. 내가 지금 기도해도 안 들어, 안 들으시죠. 내가 지금 하나님의 뜻을 막 구하려고 하지만 하나님 지금 딴 데 관심이 많으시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러한 이스라엘의 속마음, 이러한 유다의 속마음 앞에서 하나님께서는 어, 직구를 던지십니다. 직구를.
어, 이십오 절에 따르면은 어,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이십오 절 앞부분에 보면은 하나님이 얼마나 지혜로우시고 힘이 세신지를 어, 하나님께서 일일이 막 말씀을 하세요. 약간 의문문의 형태로 얘기하시거든요. 야, 네가 세보았느냐? 내가 얼마나 강한지? 야, 네가 비교해 보았느냐? 내가 얼마나 지혜가 많은지? 누가 나와 비기, 비기겠느냐? 너희가 모르느냐? 막 이러면서 하나님이 계속 질문을 던지시면서 내가 얼마나 크신지를 스스로 막 말씀을 하세요. 어, 이런, 이런 패턴은 욥에게도 하나님께서 도, 동일하게 말씀하셨죠. 극심한 고난 가운데 있는 욥에게, 그렇게 기도해도 나타나시지 않던 욥에게 하나님께서 어느 순간 당신의 때에 나타나셔서 하시는 말씀이, 너는 듣지 못했냐? 너는 알지 못하냐? 내가 어떤 하나님인지, 내가 어떤 하나님인지, 세상 어떤 것도 나와 비교할 수 있겠느냐? 막 욥에게 퍼부으, 퍼부으시는데 우리가 우리도 똑같은 것 같아요. 속으로는 하나님을 축소해서 지금 어, 마치 겉으로는 하나님을 내가 인정하고 믿는다 말하면서 속으로는 어, 하나님 나에게 관심 없는 것 같은데 이렇게 어, 살아가고 있다 하더라도, 만약에 우리 앞에 지금 이 순간 진짜 하나님이 나타나서 야, 내가 어떤 하나님인지도 몰라? 야, 내가 어떤 하나님인지 너 비교해봤어? 막 이렇게 얘기하시면 우리도 사실은 인정할 수밖에 없을 거예요. 지금 내 상태가 어떤 건가 상관없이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말씀하시면 막 어버버 하면서 그냥 고개만 끄덕이고 있을 거예요. 맞아요. 하나님 엄청 크시구나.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 하나님이 우리의 진짜 위로가 되시는 가장 직접적인 이유는 하나님이 얼마나 크신가를 아는 것만으로는 아닌 것 같아요. 하나님이 얼마나 크신지 아무리 세어보다도, 세어봐도 나와 상관이 없으면 그거는 그냥 크신 하나님입니다. 그냥 크시다고 하는 하나님인 거예요. 나와 도대체 어떤 상관이 있느냐. 하나님이 작으시면 어떻게 우리의 위로가 되겠어요? 크셔야죠. 맞아요. 하나님 크신 거 맞아요. 근데 하나님이 우리의 진짜 위로가 되시는 이유 한 가지가 더 있는데 이십육 절 너희는 눈을 높이 들어 누가 이 모든 것을 창조하였나 보라. 주께서는 수효대로 만상을 이끌어내시고 그들의 모든 이름을 부르시나니 그의 권세가 크고 그의 능력이 강함으로 하나도 빠짐이 없느니라. 자, 잘 보세요. 하나님이 크고 강하시다는 것은 원인이에요. 하나님이 크고 강하셔서 어떻게 하시냐면 모든 이름을 부르신다. 하나도 빠짐이 없으시다. 여러분 그 확인하셨어요 지금?
그러니까 크다, 힘이 세시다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크고 힘이 세신 그 하나님께서 무엇을 하시냐면 모든 만상을 수효대로 부르시고 모든 이름들을 빠짐없이 부르시며 그 모든 것들을 관심이 없고 하나님 눈에 벗어난 것은 하나도 없다라는 것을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나서 바로 그 이십칠 절에 그냥 하나님이 따지는 거예요. 아이고 야곱아, 아이고 이스라엘아, 네가 어떻게 내 관심에 없겠느냐. 야곱아 이스라엘아, 어떻게 네가 나의 관심 바뀌겠느냐. 이 얘기를 하시는 거죠. 나는 너를 뺀 적이 없다. 너 이름을 알고 있고, 너 이름 내가 똑똑히 알고 있고, 지금 네가 어떠한지를 내가 알고 있고, 이사야 시대 네가 지금 어떠한지를 알고 있고, 네가 지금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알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얼마든지 나는 너에게 줄 수 있는 능력이 있는 하나님이다라는 것을 지금 스스로, 하나님 스스로 지금 말씀하시는 거죠. 여러분, 시편 사십이 편 너무 유명한 말씀입니다. 내 영혼아, 내 영혼아, 어찌하여 낙심하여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이렇게 내가 너를 위로하겠다. 내가 너를 위로하겠다. 내 백성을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어떻게? 크시고 강하신 하나님께서 그 이름을 하나하나 부르시고 내가 다 기억한다라는 것을 알려주심으로써 내가 내 백성을 위로하겠다. 나는 너의 이름을 부르는 동안 피곤하지 않다. 나는 너의 이름을 부르는 동안에 나는 눈동자같이 너를 살필 것이고 절대 피곤하지 않다. 이 세상은 피곤하죠. 삼십 절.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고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지되. 세상은 에너지를 쓰면 피곤합니다. 애를 쓰면 살아가면 너무 피곤해요. 그런데 너희는 나의 안에 거하라. 나의 안에 거하라. 삼십일 절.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다른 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이 말씀이 오늘 소위 특별한 위로가 필요한 분들만 읽어야 하는 맞춤 구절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지금 특별하게 위로가 필요하신 분들, 지금 특별하게 하나님을 찾고 계시는 분들, 그분들만 이 구절을 읽어야 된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에서 제일 크시고 하나님이 이 세상에서 제일 세밀하신 분이라는 믿음이 저와 여러분, 여기 모이신 모든 분들의 유일한 믿음의 내용이고 복음의 본질이에요.
하나님이 이처럼 크시고 하나님이 이처럼 세밀하시다. 여러분, 제발 예수님을 추상적으로 만들지 마세요. 여러분, 예수님 그냥 이름 아는 것 정도로 그냥 그치지 마시고 예수님을 추상적으로 이해하지 마세요. 그분 무엇인지 아는 것으로 그치지 마세요. 예수님은 역사에 실존하셨고 이 땅에 육신의 몸을 입고 오셨고 하늘에 오르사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실 거예요. 아멘? 이게 우리의 위로라고요. 이게 우리의 위로라고요. 오늘 피곤하고 곤비하지만 이 살아계신 예수님이 계시기에 그 예수님이 내 이름을 알고 계시고 그 예수님이 크신 능력으로 우리를 관심에 두고 계시고 주목하고 계신다는 것이 우리의 유일한 위로라는 거죠. 성령 하나님 뭐 하시는 분이에요? 성령 하나님은 우리에게 믿음을 주셔서 지금도 이 참 같은 말씀이지만 이 앞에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가 갈라질 텐데 이 말씀을 믿게 하셔서 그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에게 한 사람도 빠짐없이 위로를 주고 계시는 것, 그게 성령님 하시는 일 아닙니까? 우리 안에 한 성령을 부으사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여 우리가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이게 우리의 위로 아닙니까? 우리가 빠지지 않았구나. 내가 하나님 앞에 빠지지 않았구나. 오늘 이 말씀의 적용점을 제가 두 가지만 좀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이 말씀에 우리가 위로를 얻으면서 어떻게 하나님께 붙잡고 나아갈까, 우리가 어떻게 기도할까, 좀 적용점 두 가지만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너희는 눈을 높이 들어 누가 이 모든 것을 창조하였나 보라. 첫 번째는 우리가 눈을 높이 좀 들어야 될 것 같아요. 눈을 높이 들어야 할 것 같아요. 누가 이 모든 것을 창조하였나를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요즘에는 핸드폰 안에 모든 세상이 들어있다. 저도 그런 줄 알았어요. <laughs> 저도 핸드폰 안에 모든 세상이 들어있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너희는 눈을 높이 들어 누가 이 모든 것을, 이 핸드폰마저도 누가 이 모든 것을 창조하였나 보라. 지금 여러분의 삶의 영역들, 내가 지금 집중해야 되는 일들, 내가 어떤 집중해야만 하는 영역들, 내가 원했든 원하지 않든 다 의미 있는 것들이지만 여러분 혹시 이 삶이 참으로 피곤하기만 하고 곤비하기만 하다면 내 인생에 맞닿아 있는 모든 일들을 하나님께서 송사를 주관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눈을 높이 들어 바라볼 필요가 있습니다. 정말 막다른 길에 내가 막혔구나. 이거는 어떻게 풀어야 될지 모르겠구나. 이게 개인적인 상황이 아니라 사회적인, 국가적인 이런 눌림 속에서 내가 뭘 어떻게 풀어야 할지 모르겠구나 라고 할 때, 정말 피곤하고 곤비하구나 할 때 우리는 눈을 높이 들어 누가 이 모든 것을 창조하였나 라는 믿음이 필요한 거죠.
칼빈 선생님도 말했고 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은 곧 하나님이 만드신 우리들을 아는 지식과 직결되기 때문에 우리가 누구인지를 아는 것은, 우리가 누구인지를 제대로 아는 것은 엠비티아이 검사 몇 개로 <laughs> 파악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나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바로 볼 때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알게 되는 거죠. 말씀을 많이 사랑하는 분들 계세요. 교회 보면은 말씀을 정말 어, 사랑하는 분들이 계세요. 그분들이 다 공통점이 뭐냐면 말씀을 통해 위로를 받으신 분들이더라고요. 아, 이 말씀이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을 눈을 높이 들어 하나님을 만난 분들이더라고요. 하나님이 어떻게 내 모든 일을 주관하고 계시는지에 대한 생각은 내가 아무리 고민하고 내가 아무리 머리를 쥐어 짜내도 나오는 것이 아니고 너희는 눈을 높이 들어 누가 이 모든 것을 창조하였는지를 보는 데에 있습니다. 내가 지금 물이 필요해요. 내가 지금 물을 먹어야 돼. 물이 필요한데 그래가지고 어떻게든 막 어, 물을 담을 걸 막 찾다 보니까 종이컵 하나가 있네. 자, 종이컵을 가지고 막 이제 물을 어디, 어디서 어떻게 담을까? 이게 지금 내 인생에 지금 정말 중요한 과제인데. 근데 여기 사시는 분들은 대부분 나이아가라 폭포 가보셨죠? 나이아가라 폭포. 나이아가라 폭포 물을 받겠다고 종이컵을 갖다 대면 어떻게 되겠어요? 종이컵 뭐 가, 가, 가까이 가지도 못할걸요? <laughs> 그리고 그 종이컵이 막 그냥 와장창 찢어지겠죠. 여러분, 눈을 높이 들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의 유일한 지금 해결책이 이거라고 우리가 붙들고 있다면, 근데 그걸로 답이 안 나오고 피곤하기만 하고 곤비하기만 하다면, 계속 수렁에 빠지는 듯한 나의 영혼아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눈을 높이 들어서 내 해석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말씀의 지도를 받는 것이 피곤한 인생 중에 위로를 받는 유일한 통로라고 믿습니다. 눈을 높이 들 필요가 있어요. 또 하나의 적용은 내 이름을 확인하는 거예요. 내 이름, 하나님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뜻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새겨져 있는 내 이름을 확인하는 거예요. 과연 새겨졌을까? 과연 내 이름을 아실까? 과연 나는 생명책에 저번에는 쓰여졌던 것 같은데 잠깐 지워졌나? <laughs> 내 이름은 정말 하나님께 새겨져 있는가? 여러분, 오늘 말씀도 아름답지만 이제 사십일 장, 사십이 장 넘어가 보면은 진짜 절절해요. 한번 볼래요? 사십일 장 팔 절. 조금만 뒤에요. 사십일 장 팔 절.
어, 같이 읽어볼까요? 팔 절부터 십 절까지. 그러나 나의 종 시작. 그러나 나의 종 너 이스라엘아, 내가 택한 야곱아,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아, 내가 땅 끝에서부터 너를 붙들며 땅 모퉁이에서부터 너를 부르고 네게 이르기를 너는 나의 종이라. 내가 너를 택하고 싫어하여 버리지 아니하였다 하였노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가슴 속에 우리의 이름이 새겨져 있지 않다면 이런 말씀이 가능하겠습니까? 나의 종 너 이스라엘아, 내가 택한 야곱아, 나의 친구 아브라함의 자손아. 누가복음 십구 장, 예수님께서 삭개오 만났을 때 하는 얘기죠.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너의 집에 유하, 유하여야 하겠다. 삭개오의 감격은 내 이름을 아신다는 것에 있었어요. 내 이름을 아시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오늘도 우리 삶에 풀기 어려운 문제들이 많습니다. 어, 여러분이 기도하러 모이신 거 그냥 습관을, 쫓-, 습관을 쫓아서 오셔야 돼요. <laughs> 그렇지만 여러분, 정말 하나님 앞에 우리가 송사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게 개인적인 문제든 또는 하나님 그의 나라를 위한 것이든 하나님께 구하고자 하는 그런 많은 내용들이 있잖아요. 자, 이번 주에 장숙자 권사님 이번 주에 뵙고 왔는데 어, 인생의 마지막 페이지를 쓰고 계시는 중이에요. 어, 근데 너무 아름다웠어요. 너무 아름다웠어요. 내가 하나님 안에 있는 게 너무 분명하다. 내가 이 마지막 순간들을 살아가지만 하나님 안에 있는 것이 너무 분명하고 이 생을 넘어서 약속하신 영생을 주시는 것이 내가 너무 확실하게 믿어진다. 눈을 뜨면 오늘도 또 시간을 주셨구나. 신기하다. 감사하다. 그러나 내가 여기가 끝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 안에 새겨졌으니 나는 영생을 믿노라. 감사하다, 감사하다, 감사하다. 끊임없이 감사하다고 얘기하시더라고요. 종말적인 해석이죠. 영원히 나를 버리시지 않을 하나님, 영원히 나를 버리시지 않으실 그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약속이 믿어지면 오늘의 짐들, 오늘의 답답함, 위로가 필요한 오늘이라는 시간에 대한 해석이 달라지는 거죠. 여전히 어렵죠. 여전히 땀이 나고요. 여전히 근육들은 힘듭니다. 여전히 어렵지만 오늘에 대한 해석이 달라지는 거죠. 영원하신 하나님이 내 이름을 아시고 오늘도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는 약속이 믿어지는 것. 여러분, 이건 정신승리가 아니에요. 세상 사람들이 종교를 가지고 정신승리라고 가끔씩 이렇게 아주 비하해서 얘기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고 그의 이름이 있, 그의, 내 이름이 그 안에 있음이 믿어지는 사람들에게는 이거는 진짜 평강이고 이거는 진짜 위로인 것이죠. 나의 영혼아, 어찌하여 낙심하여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낙심하고 불안하는 일들이 있습니다. 있습니다. 정말 있습니다. 같이 기도해야겠죠. 하지만 하나님께서 내 이름을 아시는 이상 구할 수 있는 통로는 아직 막히지 않았습니다. 아니요, 아직 항상 열려 있습니다. 내 이름을 아시는 이상 우리가 하나님께 구할 수 있는 통로는 항상 열려 있어요. 내 길은 숨겨지지 않았습니다. 야곱아, 이스라엘아, 어찌하여 여호와께 숨겨졌다 하며 어찌하여 내 하나님께 벗어난다 하고 있느냐. 내 이름이 새겨졌다는 걸 알 때에 우리의 삶이 많은 것들이 달라질 겁니다. 어, 우리 지금 교회의 트랜지션 기간에 있고 여러 가지 또 사역 배치나 어떤 조정들이 계속 이루어지는 가운데 있는데, 어, 여러분, 우리 임직자분들 또는 이렇게 사역위원회 이렇게 리더로 맡으신 분들 뭐 알아서 잘하겠지. 아니요, 되게 기도가 많이 필요할 것 같은데요. <laughs> 어, 정말 그분들 스스로가 이 사역들을 맡아가면서 정말 하나님 앞에 내가 어떻게 해야 되지? 하나님 좀 도와주세요. 저도 위로가 필요합니다 하실 것 같은데요. 근데 궁극적인 위로가 무엇입니까? 내가 너를 불렀고, 내가 너를 세웠고, 내가 네 이름을 알고 있고, 앞으로의 일 년, 그리고 앞으로의 그 걸음을 내가 너와 함께하고 있다. 말도 안 되는 갑자기 기적적인 어떤 어, 힘들이 샘솟아나는 것이 아니라, 아, 이것을 믿고 내가 오늘 묵묵히 걸어가며 내 계산에서 내 계산이 종이컵 같았다면 내 계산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하면서 또 나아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비단 뭐 교회 일만 아니겠습니까? 우리의 삶의 모습, 삶의 문제들, 또 우리 자녀들의 문제들, 또 우리의 건강의 문제, 뭐 여러 가지 우리가 핸들하기, 핸들할 수 없다라고 정말 위로가 필요한 그런 모든 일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것이 바뀌면 우리의 해석이 완전히 달라지지 않을까요?
결론입니다. 어, 말씀 마치면서 결국 우리가 위로라는 것은 어디에서 찾아야 되냐면 하나님이 얼마나 크신지 너희 눈을 높이 들어 누가 이 모든 것을 창조하였나 보는 것에 있고, 그리고 또 하나는 그 하나님이 얼마나 세밀하신지, 얼마나 세밀하게 우리 각 사람의 이름을, 택하신 자녀들의 이름을 까먹지 않으시고, 제가 교회에서 사역하다 보면은 여러분 수백, 우리 교회 지금 출석하시는 분들이 수백 명이거든요. 이름 알아드리는 것을 엄청 감동하시더라고요. 이름 알아드리는 것. 제가 천재적이긴 하죠. 예, 이름 잘 외우죠. 근데 이름을 아는 것만으로도 이렇게 감동을 받는데, 하나님께서 내 이름을, 나 너 이름 잊어버리지 않았어. 내가 너 이름 똑똑히 알고 있어. 이전에 제가 금요 집회에서 한번 그런 말씀 나눈 적이 있는데요. 점과 선과 면, 이게 차원이 다 올라가는 거죠. 점과 선과 면, 그리고 어떤 차원이 계속 올라가는, 하나님께서는 어, 점에 갇혀 있는 분도 아니고 선에 갇혀 있는 분도 아니고 이렇게 면에 갇혀 있는 분도 아니고 <laughs> 세상을 주무르시는 놀라우신 하나님이시다. 바울이 하나님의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그 깊이가 어떠함을 너희가 제발 알았으면 좋겠다라고 기도하는데, 이것이 오늘 우리의 기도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참 하나님이 엄청 대단하신 것 같아요. 우리의 고난 속에서도 끊임없이 위로를 주시는 하나님이시고, 여기 우리 온 교인들이 각기 다른 상황들이 계시고 또 공통적으로 우리 모두가 주님의 위로가 필요한데 오늘 이렇게 다짐하고 기도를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이 말씀을 내 말씀으로 받겠습니다. 나의 이름을 아시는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크심을 신뢰하며 주님의 위로를 받아 또 주와 동행하는 주님의 자녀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또 기도로 나아가면 좋겠습니다.